김영웅 들어올렸습니다. 이 타구 출발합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계속 갑니다. 아직도 갑니다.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. 이 타구는 역전 적시타. 이렇게 주자를 홈까지 한 명, 두 명 불러드립니다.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? 김영웅이 여러분께 묻습니다.
야, 지금 상에서 2대2 동점에서 역전 2루타를 치면서 또다시 삼성이 앞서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
위기와 어려움을 이겨내는 자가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름값을 해낸 김영웅의 역전 적시타.
지금도 빠른 볼인데, 어우.
야, 생각보다 타구가 멀리 뻗어갑니다.
저는 순간적으로 쳤을 때 저는 약간 먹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다시 느린 화면으로 보니까 스팟에서는 제대로 맞았네요. 어느 정도.
자, 이렇게 김영웅 선수가 역전 적시타를 때려냅니다.
그리고 제가 말한 거를 들었나요? <laughs> 득점권 타임 말하니까 바로 역전타를 쳐버리네요.